왜? 나 힘나. <laughs> 요미야. 좋아? 안 좋지? 음료 달라고? 요미야. 이리 와. 이리 와야지, 요미. 요미 얼굴, 얼굴 까꿍. 해야지. 옳지, 그렇지. 요미야. 너 갇혔어. 어떡해. 어떡해. <laughs> 요미 나갈 방법을 찾아야지, 요미야. 요미야. 아무 찾자. 이리 와. 이리 와. 진정해. 아무 찾아야지, 요미. 맛있지? 맛있지? 요미야, 맛있지? 맛있어. 어때? 맛있지? 맛있지, 요미? 맛있지? 먹고 싶지? 요미야. 코인 넣어봐. 요미야, 너 어떡해. 엄마가 모르고 문을 닫아 버렸네. 요미야. 요미야, 손. 요미, 손. 손, 손. 앉아, 앉아, 앉아. 옳지, 잘했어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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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요미 앉으세요. 앉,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. 영감, 간식, 냠냠냠냠. 앉아. 앉아야지, 요미야. 앉아, 앉아. 엎드려, 요미. 엎드려, 엎드려. 빵. <laughs> 엎드려야지, 요미야. 애교 부리고 있어. 자, 바이. 요미야, 여기 밟지 마. 그냥 충전해야 돼.
엄마가 어떻게 해야 돼, 요미야? 요미 공 갖고 놀까? 공. 공. 요미 공. 공, 공, 공. 요미 갇혔어, 어떡해. 공 갖고 놀까, 언니야? 요미, 바로 잡아. 요미 바로 잡아. 바로. 뻥! 잡아. 아, 저 오렌지 달라고. <laughs> 저 오렌지 달라고 하는 거예요, 요미가. 요미야. 요미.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요미야. 너 엄청 기대하는 소녀 같아. 응? 요미야. 안 갇혔어, 요미야. 안 갇혔어. 요미 나가면 돼. 언니야가 나가, 요미야. 이리 와봐. 나가주게 할게, 알겠지? 나가게 해줄게, 알겠지? 알겠어. 잠시만요.